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우리 날기정 식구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힘차게 시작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바울의 전도 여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루스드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1차 전도여행, 그야말로 개척이었습니다. 구브로부터 버가, 버가에서 비시디아 안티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산 넘어 산을 넘고 물 건너 물을 건너는 참 어려운 험난한 여정입니다. 심지어는 버가에서 바울이 풍토병에 걸려서 험산준령 타우스 산맥을 넘은 다음에 비시디아 안티옥에 도착했을 때 바울은 그야말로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비시디아 안티옥에서는 바울이 한 번의 복음을 전한 이후에 이고니온으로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고니온에 도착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큰 변화를 얻게 됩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1장 18절의 말씀과 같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능력이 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구브로부터 이고니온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능력이 자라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고니온에서 그들은 핍박을 받았을 때 물러나지 않고 더 힘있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행진에는 마귀의 공격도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오늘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루스드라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준비하신 곳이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지금까지 온 여정을 보게 되면 그곳에는 항상 회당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항상 유대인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순서였어요. 그런데 이 루스드라에는 회당이 없습니다. 회당이 없는 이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한 사역에 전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은요, 이 루스드라에 도착하자마자 바울과 바나바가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킵니다. 바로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이에요. 사도행전 3장에 보게 되면 바울과 바나바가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갈 때 성전 미문에서 기도하고 있는 앉은뱅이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할 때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걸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바울과 바나바도 이 루스드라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앉은뱅이를 만났고 그들이 예수의 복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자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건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단순히 유대인에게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흘러갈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징표가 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정성과 권위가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시는 그 위대한 선교의 선포를 지금 바울과 바나바에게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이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린다까지 확대해서 해석하느냐? 여러분, 그렇지 않죠. 여러분, 기독교 교리에는 일반 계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일반 계시는요, 우리가 자연 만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외과 의사들이 사람의 신체를 해부해 보면요, 너무나 정교하게 만들어진 인간의 신체를 보면서 정말 신이 만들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밤하늘의 별을 보세요. 하늘에 있는 별이 조금이라도 자기의 위치를 벗어난다고 한다면 이 우주는 대혼란에 휩싸인다고 합니다. 태양이 우리 지구와 조금만 가까워도 이 지구는 금성과 같이 불타는 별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우주가 우연하게 만들어지고 이런 질서가 우연하게 만들어진다고요? 이거는 어불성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 것을 우리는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핑계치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창세기 대홍수 심판 때 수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몰랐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를 통해서 그 메시지를 분명하게 증거했습니다. 므두셀라라는 뜻이 이 아이가 죽으면 하늘의 창이 열려서 이 땅 가운데 심판이 내릴 것이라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므두셀라는 성경에서 가장 많이 산 사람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그렇게 인내하면서 그들을 기다리셨다는 것이죠. 노아는 노아의 방주를 몇 년 동안 지은지 아십니까? 100년 동안 지었어요. 100년 동안 사람들은 노아의 방주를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봤지만 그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사람은 불과 8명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랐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그 복음을 듣지 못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8절의 말씀처럼 이방인들에게 복음은요, 미련한 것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 복음이 저와 여러분을 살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천국 시민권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분명한 증거는 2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은 힘의 논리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말구에 오셔서 겸손의 왕으로 우리를 구원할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신 거예요. 어저께 이고니온에서 충성된 일꾼 히포 헤레타이스라는 단어를 배웠죠. 그 배 밑에서 창문도 없고 아무것도 알 수 없지만 그 북소리에 맞춰서 묵묵하게 노를 저어갔던 것처럼 주님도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묵묵하게 자신의 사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 십자가가 능력이 된 거예요. 주님이 걸어갈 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조롱을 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혔었을 때 너가 너 자신을 구원해보라고 조롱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끝까지 그 모든 것들을 견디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어둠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참된 구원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힘의 논리가 아니라, 세상이 추구하는 힘의 논리가 아니라 사랑의 논리를 통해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일상의 삶 가운데 부르심의 그 자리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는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 세상은 힘의 논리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주님께서 다스리신 가운데 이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다스리신 가운데 이 세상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힘이 최고인 줄 알고 명예가 최고인 줄 알고 권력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 가운데서 핀셋으로 건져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다스리신 가운데 세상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일상의 삶 가운데서 주님의 그 부르심이 합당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